전귀애 최현숙 선수, 어, 모두 개인전 파이널 경험이 있는 선수들이죠.
그렇죠. 우승 경험도 있고요.
그렇습니다.
전귀애 선수만 뭐 티비 파이널 두 번 진출을 했나요?
네.
네, 우승 경험이 없지만
우승은 없지만 또 바로 직전 대회 결승에 올랐던 선수죠.
그렇습니다.
자, 이렇게 네, 박서연, 전귀애, 최현숙 선수가 이루, 팀을 이루고 있는 타이어뱅크 A팀입니다.
항상 우승권에 있는 선수죠.
자, 아무래도 최현숙 선수가 좀 중심 역할을 잘 해주지 않을까 싶은데요.
그렇죠.
네. 자, 이에 맞서는 타이어뱅크 B팀은 김진숙, 이선영, 정해원 선수입니다. 김진숙 선수가 이 년 차고 나머지 두 선수는 올해 신인 루키 선수들이죠.
그렇습니다.
자, 이 선수들은 또 어떤 샷을 보여줄지 무척 기대가 됩니다.
오랜만에 왼손 선수 중에서 참 좋은 선수가 나타난 것 같은데요.
음, 정해원 선수, 네.
네, 그 주인공이 네, 정해원 선수입니다.
지금 개인전 또 결승에 올라 있습니다.
그렇죠. 네.
자, 여기 지금 단체전에서 대결을 펼칠 두 선수가 또 개인전에서 만나는 구도가 되겠어요.
언니하고 동생의 대결인데요.
네.
네.
자, 단-, 개인전 결승에 올라 있는 또 한 명의 선수 최현숙 선수가 단체전 일단 가장 먼저 투구하겠습니다. 자, 통산 일곱 번의 우승 경험이 있고요.
그렇습니다. 같은 팀 선수라고 해도 뭐 지고 싶은 생각은 없겠죠.
네.
네.
첫 투구는 십 번을 남깁니다. 올해 계속해서 지금 팔 승에 도전하고 있는 최현숙 선수인데 기록이 아직 나오지 않고 있어요.
그렇죠. 뭐 컨디션으로 보면은 최현숙 선수가 팔 승에 제일 가깝지 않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음, 네. 팔 승이 프로볼링 여자부 최다승 새로 기록이 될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공동 타이틀 보유자에서 네, 단독으로 네, 팔 승을 기록할 수 있는 기회를 가졌죠.
네. 자, 남아있는 십 번. 네, 좋습니다. 어, 이번 대회 굉장히 선수들 예선 때 좀 어려워했다고 하죠.
네, 레인 컨디션 자체가 패턴이 아주 쉬운 패턴이 아니었고 굉장히 어려운 패턴이었고 변화 자체도 어렵게 생기면서 네, 선수들이 굉장히 곤혹스러워했었죠.
네. 네. 자, 파-, 파이널에서 어떨지 궁금한데요. 김진숙 선수 프로 이 년 차고요. 자, 올해는 단풍빈컵에서 사십일 위, 지난해 나주 투어 이십오 위가 좋은 성적이었습니다. 어, 좀 정면을 맞았네요.
오늘 레인은 육 번 레인보다는 칠 번 레인, 그러니까 오른쪽 레인, 네, 오른쪽 레인이 조금 까다로워 보입니다.
음.
네, 그래서 오른쪽 레인에서 어떻게 설정을 하느냐가 네, 승부의 관건이지 않을까라는 생각이 듭니다.
아하, 네. 네. 네.
참 항상 보면 두 레인이 다른 경우가 많기 때문에 선수들 여러 가지를 생각하면서 이렇게 경기를 하고 있는데요.
그렇죠. 똑같은 레인을 설치하고 했는데 왜 그럴까라고 뭐 의문을 가지실지 모르겠지만, 그러니까 저번에도 한번 설명을 드렸지만 레인에 공이 지나가게 나면, 지나가게 되면 그 트랙이라는 게 생기게 돼요.
네. 네. 네.
레인에 역시 스크래치가 나면서 그러면 거기 부분이 오일 증발도가 굉장히 빨라집니다.
네. 네. 음, 네.
거기서 변화를 어떻게 잘 적응을 하느냐, 그게 이제 관건이 되겠죠.
그렇습니다. 자, 타이어뱅크 A팀 박서연 선수가 두 번째 주자인데요. 자, 지난해 데뷔해서 바로 또 데뷔해 우승을 거뒀습니다.
그렇죠.
어, 스트라이크로 좋습니다. 지난해 정읍 대회에서 생애 첫 승을 거둔 박서연 선수입니다. 자, 올해도 정읍에서 육 위, 정읍 대회에서 항상 성적이 좋죠.
그렇습니다. 이번 종합대회에서도 아까웠었죠.
네.
네.
자, 타이어뱅크 B팀의 두 번째 주자입니다. 올해 루키 선수죠. 이선영 선수인데요.
네, 이 선수도 앞이 뭐 전망이 좋아 보이는, 네, 그런 선수입니다.
음, 네. 첫 투구, 아, 이번에 십 번이 남는데요. 사실 올 시즌 신인 소개하면서 아, 기대된다 이렇게 말씀드린 선수가 너무 많아요.
너무 많습니다.
<laughs> 네.
네. 정말 작년에 정말 좋은 선수들이 너무 많이 들어왔죠.
네. 또 그만큼 올해 경쟁이 치열해질 것 같고요.
그렇습니다.
무엇보다 신인왕 경쟁 재밌겠네요.
네. 특히 뭐 여자 선수들 부분에 있어서는 네, 선수들 경기력이 평균적으로 많이 올라와 있는 상태라고 보시면 되죠.
음. 네. 이선영 선수도 커버로 두 번째 프레임 마무리합니다. 자, 본인의 파이널 사실 첫 데뷔 무대라고 할 수 있는데 투구하고 약간 좀 부끄러운 듯한 <laughs> 표정을 짓네요.
네. 아, 처음에는 뭐 좀 아무래도 좀 부담이 많겠죠.
네.
근데 같은 뭐 팀 언니들하고의 경쟁이라 네, 조금 더 편안하지 않을까라는 생각은 드는데요.
음. 네. 자, A팀 전귀애 선수.
항상 우승 가시권에 있는 전귀애 선수.
네.
네.
자, 더블 시도합니다. 어, 좋은데요? A팀이 먼저 더블로 달아납니다.
지난 태백컵에서 일 위로 올랐지만 또 아쉽게 우승컵은 놓쳤던 전귀애 선수죠.
그렇습니다. 그때 당시 상대방 선수였던 우승자 김효미 선수의 그 라인이 너무 좋았죠.
음, 네.
네. 너무 완벽했습니다.
네. 네, 이렇게 타이어뱅크 A팀이 먼저 더블을 기록한 가운데 B팀의 세 번째 주자, 바로 개인전 결승에 올라있는 정해원 선수입니다. 올해 청주 투어에서 십 위를 기록했습니다. 지금 올라와 있는 여자 선수 중에서 유일한 또 왼손 선수죠.
왼손, 네. 아무래도 여자 선수들 같은 경우는 왼손 선수들이 좀 확률이 좀 희박하죠.
네, 왼손 선수가 그렇게 많지 않아요.
네. 그렇습니다. 많지 않습니다.
네.
네.
오랜만에 보는 왼손 여자부 선수인데요.
정말 좋은 선수가 발굴된 것 같습니다.
네. 아우, 투구 자세 아주 시원시원하네요. 커버 잘했고요. 굉장히 나이도 어려요.
네.
구십팔 년생.
뭐 공의 회전도 좋고, 네.
네.
스윙 조금 전에 말씀하신 대로 자신감에 넘치는 스윙, 네.
음.
확실히 신예다운, 네, 패기가, 네, 보이죠.
네. 타이어뱅크 B팀은 지금 삼 프레임까지 모두 커버로 마무리했고요. 이어지는 네 번째 프레임. 정해원 선수 이어서 투구하는데요. 오, 좋은데요? 자신감 있는 표정으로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습니다.
좋습니다. 네. 뒤에 앉아 계신 분이 아빠 같은데요. 네.
아, 네. 가-, 아주 가까이서 응원을 보내주고 계시네요.
네. 그렇습니다.
타이어뱅크 A팀은 이제 오늘 가장 먼저 스트라이크를 기록했던 박서연 선수가 터키 시도합니다. 아, 박서연 선수 오늘 좋습니다. 자, 박서연 선수로부터 출발했던 스트라이크가 터키로 결국 이어지고요.
네, 박서연 선수는 라인을 좀 커트 쪽으로 이동을 해서 치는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좀 안정적으로 라인을 잡은 것 같은데요.
아하, 네. 이 라인이 지금 잘 맞아떨어지고 있군요.
네, 그렇습니다. 비, 두 레인에서 비슷한 라인을 잡는다 그러면 저 라인 하나 존재할 것 같습니다.
음, 네. 이제 다섯 번째 프레임. 타이어뱅크 B팀의 이선영 선수.
자, 더블 이어가야 되는데요. 음, 조금 포켓 벗어나면서 한 핀이 남습니다.
선수들이 생각하는 것보다 네, 왼쪽에 그 오일이 네, 많지가 않습니다.
네. 네.
네.
자, 안정감 있는 투구였는데 조금 놓쳤어요. 이번에도 한 핀이 남는 B팀인데요. 네. 아, 더블 기회를 살리지 못한 게 좀 아쉬운데요. 오 프레임 다시 커버로 마무리하고요. 타이어뱅크 A팀은 스트라이크 계속되고 있습니다. 일단 전귀애 선수가 포배가에 도전합니다.
저희들 입장에서는 B팀의 새내기들이 네, 어떤 투구를 하는지 네, 아주 궁금한데요.
음. 네. 네.
네, 지금까지는 그냥 안정적으로 네, 투구를 하고 있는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포배가 시도하는 전귀애 선수. 아, 좀 두껍게 들어가면서 이번에는 두 핀이 남습니다.
네, 지금 레인 상태가 왼쪽으로의 미스 투구가 네, 많이 허용하지 않는 네, 레인 상태로 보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음, 네. 자, 박서연 선수의 라인을 좀 많이 참고해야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조금 더 바깥으로 네, 공이 꺾이는 지점을 조금 더 아웃사이드 쪽으로 이동할 필요가 있겠죠.
음흠. 네. 터키 이후에 스트라이크 행진 멈췄고요. 두 핀 처리해야 합니다. 네, 좋습니다.
같은 팀 소속 선수들이라 그런지 좀 이게 불꽃이 이렇게 튀는 것 같지는 않은데요.
<laughs>
네.
아, 네.
내심으로는 지고 싶은 생각은 없겠지만, 네.
어우, 그렇죠. 지금 사 프레임까지 한 이십 점 정도 차이가 나고 있고요. 이제 여섯 번째 프레임. 자, 김진숙 선수. 다시 B팀은 스트라이크 시작해야죠.
그렇습니다.
아, 계속해서 지금 조금 두껍게 들어가거든요.
네, 좀 더 과감하게 오른쪽으로 이동할 필요가 있어 보이는데요.
음, 네.
네. 그 세 선수의 앵글이 비슷하기 때문에 네, 박서연 선수 같은 라인을 잡으면 네, 충분히 칠 수 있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음흠. 네. 자, 여기 스팟을 조금 조정할 필요가 있겠죠.
그렇습니다. 네. 조금 더 바깥으로, 네, 아웃사이드 쪽으로 공을 진행시킬 필요가 있습니다.
네. 네.
네, 자, 지금 계속해서 비슷하게 놓치고 있기 때문에 다음 투구 선수 어떻게 또 조정을 하는지 지켜봐야겠습니다.
지켜봐야 되겠죠.
네.
네. 정해원 선수는 라인이 아주 안정돼 보이는데요.
음흠, 네.
네, 개인전 티비 파이널 재밌을 것 같습니다.
네. 최현숙 선수 일 프레임 때 십 번이 남았었는데 자, 오랜만에 육 프레임에서 투구합니다. 아까 보니 만나는 분들마다 뭐 팔 승 기대한다고 해서 <laughs> 굉장히 좀 부담이 될 것 같은데요, 오늘.
그렇죠. 네. 뭐 저 역시 그런 얘기하니까 부담스럽습니다라고 얘기하던데요.
네. 네. 자, 이번에는 사 번이 남습니다.
아까 연습 때 투구를 보면 네, 손이 좀 조금 빨리 엎어지는 경향이 좀 있더라고요.
네.
네, 그러니까, 그러니까 볼링을 치시는 분들은 뭐 잘 이해하시겠지만 엎어진다 그러죠.
음, 네. 네. 네.
네, 왼쪽으로 좀 빨리 이렇게 예, 턴이 되는 동작이 있는데 네, 평소에 최현숙 선수 컨디션 제일 좋을 때의 모습보다는 좀 일찍 생기는 것 같습니다.
음. 아하.
그 동작이.
저 그렇다는 건 뭔가 컨디션이 오늘 완벽하진 않다는 뜻이겠군요.
그렇습니다. 네, 완벽해 보이지는 않습니다.
네. 지금 워낙 뭐 팔, 일주일이 넘게 선수들이 이곳에 있다 보니까 대회 마지막 날은 정말 피로도가 상당할 것 같습니다.
그렇죠. 네.
자, 이제 일곱 번째 프레임. 선수들 모두 두 번씩 투구를 마쳤고요. 자, 다시 투구 순서를 바꿀 수 있는데 타이어뱅크 A팀은 그대로 박서연 선수. 자, 오늘 레인 파악을 아주 잘한 박서연 선수인데요. 아, 이번에는 십 번이 남네요. 앞선 두 번의 투구 모두 스트라이크였는데 이번에는 아홉 핀입니다. 자, 지금 A팀이 스트라이크 잘 나오다가 멈칫한 상황이기 때문에 B팀이 이럴 때 만들어줘야 되거든요.
그렇죠. 맞습니다.
네. 자, 오, 거터인데요. 아, 자, A팀 이렇게 되면 좀 실수가 나왔거든요.
언니들이라 동생들한테 기회를 주나요?
자, 그렇진 않겠죠.
네, 그렇진 않겠죠.
<laughs> 네.
네.
오늘 박서연 선수의 투구가 조금 또 아웃사이드이긴 한데 자, 커버 과정에서 거터로 빠뜨리는 실수를 했습니다. 자, 칠 프레임 오픈을 기록하는 타이어뱅크 A팀 백사십오 점이 되고요. 김진숙 칠 프레임, 아, 스트라이크 필요한데요. 육 번이 남습니다.
네, 김진숙 선수가 생각하는 것보다는 네, 레인의 마찰이 강한 것 같은데요.
네.
네.
자, 추격을 위해서는 김진숙 선수의 칠 프레임에서의 스트라이크 필요했는데요.
기회를 줄 때 잡아야죠.
음흠.
네.
네. 자, A팀이 하지만 오픈을 기록하면서 B팀에게 기회가 올 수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이제 팔, 구, 십, 네. 굉장히 중요하죠.
네. 여덟 번째 프레임 최현숙 선수. 최현숙 선수가 한 번은 십 번을 남기고 두 번째는 사 번을 남겼거든요.
그렇죠.
자, 이번엔 어떨지요? 아, 이거는 최악의 상황이네요.
그렇습니다.
칠 번과 십 번이 남았습니다.
그러니까 지금 아까도 말씀드렸듯이 손이 조금 빨리 엎어지게 되면 엄지 있는 부분이 약간 이게 걸리는 게 조금 더 많아지게 돼요.
네. 네. 음, 네.
그랬을 때 포켓에 진입했을 때 약간 액, 약한 액션이 나오게 되면 운이 없는 경우 칠 번, 십 번 스플릿이 생길 경우가 굉장히 많습니다.
네. 그렇군요. 네. 자, 연속 오픈 위기인데요. 네, 타이어뱅크 A팀 터키를 먼저 기록하면서 앞서가고 있다가 두 번 연속 오픈을 기록합니다. 자, 팔 프레임까지 백오십사 점이 되고요. 자, 여기서 이선영 선수가 역할을 해줄 수 있을지요.
분명 기회는 왔죠.
아, 네.
네.
경험이 아직 많지 않은 선수인데 중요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아, 지금 중요한 순간에 또 스플릿이에요. 이선영 선수 정말 아쉬워하는데요.
마음대로 안 되네요. 그죠?
네.
네.
여기가 지금 추격할 수 있는 지점이라는 걸 알고 있었거든요.
그렇습니다. 치고 나서 네, 본인도 결과가 안 좋을 거다라고 예상을 하고 있나요?
네. 음, 네.
네, 표정 자체가 네, 밝지가 않습니다.
사 번, 육 번, 그리고 십 번이 남아있는 스플릿인데요. 네, 두 핀만 처리했고요. 타이어뱅크 B팀도 오픈을 기록합니다. 자, 그래도 점수차가 십삼 점.
그렇습니다.
아직, 네.
크지 않죠, 지금.
충분히 뒤집을 수 있습니다.
해볼만 합니다. 네.
아, 구 프레임. 타이어뱅크 A팀은 전귀애 선수입니다.
아마 마지막에는 정해원 선수가 투구를 할 것 같은데요.
음, 네.
네. 컨디션이 제일 좋은 해볼만 할 것 같은데요.
그렇죠. 네. 전귀애 선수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냅니다. 자, 파운데이션 프레임 A팀은 스트라이크 잘 만들었고요.
이런 박빙의 승부에서는 아홉 번째 파운데이션이라 그러죠.
음, 네.
네, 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 기록하는 게 굉장히 중요하죠.
그렇죠. 전귀애 선수가 역할을 백 퍼센트 했고요.
네, 백 퍼센트 하고 있습니다.
네. 자신감 있는 투구로 네.
꼭 필요할 때 스트라이크거든요. 네,
스트라이크를 만들어냈고요. 이제 B팀은 자, 세 선수 중에 지금 가장 좋은 정해원 선수인데요. 오, 자, 정해원 선수도 그 프레임 스트라이크 만들어냈습니다.
그렇습니다. 마지막까지 네, 투구를 하지 않을까라고 생각이 드는데요.
네, 이제 십 프레임 싸움이 되겠는데 정해원 선수가 계속해서 십 프레임을 나서는 것 같죠?
정해원 선수가 컨디션이 제일 좋기 때문에 네, 확실히 연속적으로 스트라이크 기록할 확률이 굉장히 높죠.
음, 네. 네, 자, 십삼 점 차. 일단 첫 투구 스트라이크 필요합니다. 십 프레임 첫 번째 투구. 아, 네. 자, 두 핀이 남았고요.
조금은 타이어뱅크 A팀의 마지막 주자를 마음 편하게 해줄 수 있겠는데요.
그렇습니다.
일단 끝까지 마무리 잘 해야겠습니다.
마지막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을 못했기 때문에 네, A팀의 큰 실수가 있지 않으면 네, 그리고 아까 말씀드렸듯이 아홉 번째 프레임에서 스트라이크를 기록한 상태라서 네, 거의 승부는 결정이 나지 않았나라는 생각이 드는데요.
네. 그렇죠. 네. 음. 네.
어, 어떻게 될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스트라이크를 치고 기다려봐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타이어뱅크 B팀의 마지막 투구입니다. 네, 마지막 투구는 일곱 핀으로 마무리합니다. 정해원 선수 또 개인전 결승 놓고 고민이 좀 되겠는데요.
그렇습니다.
백칠십팔 점으로 마무리하고요.
아까 박경신 선수의 연습 투구를 봤을 때는 왼쪽에 좀 왼쪽 라인 자체가 조금 더 마찰이 있어 보였거든요.
음. 네. 네.
네.
어, 이거 지금 미리 보는 개인 결승인가요? <laughs> 최현숙 선수가 역시 마지막인데요.
<laughs> 그렇습니다. 두 선수 다 라인 자체는 완벽한 라인을 잡고 있지 않은 상태라서 네, 개인전 결승 어떻게 될지 궁금합니다.
네. 자, 개인 결승을 앞두고 있는 두 선수가 마지막 십 프레임 책임을 맡았는데요. 네, 뭐 커버만 해도 우승할 수 있는 안정적인 상황에서 최현숙 선수의 십 프레임 첫 투구였고요.
네, 그 결정이 났죠.
네.
네. 마지막에 정해원 선수가 일곱 핀을 네, 쓰러뜨렸기 때문에 네, 승부는 결정이 났습니다.
음. 네. 자, 최현숙 선수는 이제 개인 결승을 준비하는 마음으로 남은 투구를 하겠는데요. 네, 타이어뱅크가 올 시즌 다섯 개 대회 연속 단체전 결승에 올랐고요.
네, 저번 작년까지 합치면은 아홉 번째 연속으로 네, 티비 파이널 진출했는데 우승은 올해 같은 경우 네 번 진출해서 한 번 우승을 했었죠.
어, 네, 대단하죠. 네. 네, 한 번 우승했죠.
네,
네, 이번 대회 이제 시즌 두 번째 우승 달성하겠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이 투구 최현숙 선수는 많은 걸 점검해야 하는 투구가 되겠습니다.
그렇죠. 지금 최현숙 선수가 설정한 라인은 그 다음 남자 경기들이 이어지지만 크게 영향을 주는 라인은 아니거든요.
네. 음, 네.
네.
네. 자, 아홉 핀으로 마무리했고요. 타이어뱅크 두 팀 간의 단체전 맞대결이었습니다. 자, 백구십삼 대 백칠십팔로 타이어뱅크 A팀이 우승의 주인공이 됐습니다. 자, 이 팀이 뭐 계속해서 그동안 단체전에 올랐던 멤버들이고요.
그렇죠.
타이어뱅크는 시즌 이 승 달성에 성공했고 무엇보다 이번 대회에서는 우승, 준우승이 모두 타이어뱅크네요.
그렇습니다.
네. 자, 그래서 뭐 그렇게 긴장감이 좀 느껴지지 않았던 것 같기도 한데,
네. 타이어뱅크 독주의 B팀까지 가세한 느낌인데요.
아, 그렇죠.
네.
타이어뱅크의 강세는 계속 이어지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어머, 이제 타이어뱅크 사단, 군단 이런 느낌이 들거든요.
그렇죠. 네.
네, 어디까지 계속된 행진을 할지 여러분 올 시즌 계속해서 지켜봐 주시기 바랍니다. 자, 이렇게 여자 단체전 타이어뱅크 A팀의 우승으로 마무리가 되고요. 저희는 잠시 후에 남자부 경기로 돌아오겠습니다. 여기는 동해입니다.